먼저 K리그를 대표하는 저희 FC SEOUL 팀답게 정말 자존심을 지켰고 홈팬들 앞에서 후반 정말 놀라운 그런 경기력으로 결과까지 가져왔고, 그리고 상대보다 사실 좀 유리한 상황을 만든 전남 구단과 연맹에 정말 깊은 감사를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상당히 오늘 전반 선실점 후에 좀 뭔가 이런 전반 끝나고 라커에서 조금 약간 불안한 그런 그림자가 지배를 했는데 선수들의 눈빛을 보고 올 시즌 유독 이 90분을 나누고 보면 전반전 좋았던 경기력을 후반전에는 조금 안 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저 스스로 제 자신을 믿었습니다. 선수들을 믿었고 팀을 믿었고, 상당히 그게 후반전에 상당히 놀라운 그런 반전 드라마를 쓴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clears throat> 고맙다는 말씀을 하고 싶고, 앞으로 32개 팀 중에서 이제 8팀으로 좁혀지는 상황인데 더 끝까지, 마지막 정상까지 갈 수 있도록 준비를 잘하겠습니다. 사실 무실점으로 틀어막고 정말 이 한 번의 찬스에서 우리가 상당히 힘든 경기였습니다. 사실 스코어 자체를 응징해서 우리가 0대0으로, 이게 하지만 실점 후에 상대는 정말 이 체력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 동점골만 넣게 되면은 경기는 뒤집을 수 있겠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고, 특히 교체 투입된 김현성 선수의 그런 상대 수비진이 부담을 주는 그런 투혼 움직임에 상당히 저희들이 정상적으로 좋은 그런 세컨 볼을 많이 소유할 수 있었고, 축구라는 게 상당히 위험한 경기라고 저는 자꾸 생각이 가면 갈수록 드는데, 이 실점 후에 뒤집을 수 있는 게 축구고 또 다득점 후에 또 뒤집을 수 있는 게 축구이기 때문에 어느 이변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게 축구고, 사실 후반전에 조금 노린 게 적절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결과론이지만. 사실 선실점을 막자고 저희들끼리 약속을 했지만, 일단 상황이 그렇게 벌어졌습니다. 상당히 어두운 분위기 속에서 선수들이 자칫 남은 45분 동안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정말 축구라는 건 뒤집어질 수 있는 경기고, 선수들이 끝까지 해보자고 하는, 결과가 물론 승을 상대한테 주더라도 우리가 후회 없는 경기, 예, 그리고 침착하게 차분하게 반드시 찬스는 또 우리가 만들 수 있고 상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발걸음이 무뎌질 수밖에 없는 그런 걸 최대한 볼을 회전을 빨리 해야 되고, 예, 그런 걸 주문을 많이 하고 상당히 긍정적인 얘기를 선수들에게 해줬습니다. 예. 선수들도 조금 말수가 줄어든 거는 좀 사실이었는데 라커룸 분위기가, 예. 제가 할 수 있는 건 동기부여 그밖에 없었습니다. 예. 원래 1번 키커는 진규고 데얀이고 그 다음에, 예, 그 진규한테 지시를 하고 데얀이 자신 있다는 진규가 양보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양보를 했는데 물론 또 참 제가 좀 이 데얀이 큰 경기 정말 비중 있는 이런 데서 좀 본인의 그런 더 존재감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오늘 똑같은 실수를 했고 지난번에 주장 완장을 한번 맡겼습니다. 성남전에서. 예. 그리고 오늘 승부차기도 PK도 차기 했는데 두 번 다시 그럴 일 없을 거예요. 또 쫓아가는 입장에서 이 좀 급한 그런 동작들이 많이 나옴으로 해서 상대한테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준 그런 경기들이 많았습니다. 예. 사실 리드를 당할 때, 예, 최대한 침착하게 정상적인 우리 경기를 계속 볼 회전율을 계속 가져갔을 때는 결국은 상대는 나중에, 예, 떨어질 수밖에 없고 리드를 하고 나서 선수들이 그런 또 이제 지켜야 되는 입장이니까 이런 이전에 재작년 작년에 볼 수 없던 그런 경기 운영, 어차피 결과를 놓고 싸우는 게임이니까, 예, 상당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영리해진 것 같습니다. 예, 선수들이. 글쎄요, 참 저희 선수들이 이렇게 상당히, 예, 화려한 그런 주목받는 경기에, 예, 상당히 오래전부터 또 이 적응이 된 친구들이고, 예, 사실 또 홈팬들 앞에서는 묘한 그런 홈팬들이 열렬한 그런 열정 어린 그런 응원에 힘입어 저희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힘을 조금 더 내지 않을까. 예, 그리고 원정에서도 이제 대전전에서 또 리그에서 원정에서 이겼기 때문에 원정에서도 좋은 그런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상당히 비록 오늘 포인트를 못 올렸지만 데얀과 몰리나는 저희 팀의 정말 핵심 선수고, 예, 정말 소중한 이 친구들이고, 예, 진짜 올해 들어서 이상하게 데얀 몰리나 이외에, 예, 다른 선수들이 이렇게 득점을 해주고 이런 상당히 고무적이지 않나 싶고요. 예, 또 본인들도, 예, 계속 지금 이런 골이라는 거는 이 개인이 넣는 게 아니라 팀이 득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상당히 그런 분위기가, 그런 기운들이 있는 걸 상당히 긍정적으로, 예, 보고 싶습니다. 예, 사실 2009년, 2011년 제가 또 현장에 있었고, 예, 상당히 특히 재작년 같은 경우는 저의 판단 미스로 경기를 놓치고, 예, 그게 이제 횟수가 지나고 2년 뒤에 ACL이라는 대회를 맞이할 때 저희들은 정말 이런 경험이 풍부하고 정말로 기량이 뛰어난 선수를 많이 보유하고 있고, 상당히 예, 저희들의 이런 사실 지난해 우승을 하고 어떤 동기부여가 선수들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 대한 그런 욕심, 예, 거기에 대한 준비하는 과정도 상당히 제가 놀랄 정도로 잘하고 있고, 리그도 좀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예, 상당히 저희들의 도전은 지금부터이지 않나 싶습니다. 정말. 예. 8강에서 알이티하드 홈에서 그렇게 아쉽게 한 골 차로 진 걸 갖다 잊어서는 안 되고, 예. 상당히 상대 이 뛰어난 용병 두 명, 특히 카누테의 그 동선을 봤을 때 항상 그 Z14지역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고 거기에 대한 좀 철저한 이런 보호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아디를 그쪽 자리에 포진을 시켰고요. 상당히 지난 1차전 또 오늘 경기도 전반 상당히 만족스럽고, 이제 경고 두 개로 퇴장을 당했습니다. 8강전에 상당히 아쉽지만 어차피 마지막 목표까지 가기 위해서는 일정 이런 출혈도 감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거기 또 저희 또 대체 선수들이 또 다 준비를 잘하고 있기 때문에, 예, 사실 8강보다 오늘 경기가 더 저한테는 와닿는 중요한 그런 경기였고, 예.
네, 질문 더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基本上我也到此结束，谢谢。